안녕하세요, 씩씩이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브이로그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오늘 마지막 공연이에요. 몬테크리스토. 준비하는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공연장을 가는 길이고, 제가 맨날 촬영 때 보여드리는 이게 목에 온열 할 수 있는 거예요. 따뜻하게 빨리 풀릴 수 있게 좀 도움을 준답니다. 그리고 충희 매니저가 항상 타주는 꿀물. 다른 분들이 어떻게 목을 풀고 어떻게 준비하는지 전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가는 길에 핸드폰으로 웹툰을 보면서 처음부터 이제 노래를 쭉 불러봅니다. 대사는 다 안 하는데 제일 처음 등장 대사가 있어요. 다들 괜찮아? 가서 선장님 상태를 살펴보고 각자 맡은 구역을 정비해! 휘몰아치는 태풍은 우릴 더 강해지게 해. 두려움 따윈 사라져. 근데 오늘 막공이라는 게 좀 실감이 안 난다. F. 그 생각을 했어요. 오늘 마지막 공연이잖아요. 뭐가 있을까? 무대 인사를 할 텐데 파이팅 콜이 있어요.
가자! 몬테크리스토 섬으로!
관객분들과 함께 이 여정을 잘 마치도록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힘을 얻고자 끝나고 파이팅 콜을 관객분들과 함께 하고 싶어요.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커피차 왔어요. 공연 때마다 팬분들이 커피차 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감사히 힘을 얻고 공연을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나 언제나 그대 곁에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지금 공연 중이구나. 아이, 누나.
아, 인국아. 가지마, 가지마. 인국아, 가지마. 5회만 더 하자.
아, 나 빨리 가야겠어. 안녕하십니까.
고생하셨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난 이제 시작인데 뭘 고생이야.
고생하셨습니다.
Hi 씩씩이들. 씩씩하게 낙공 끝냈어요.
잘했어. 형님들 식사하고 계시네.
맛있게 드십시오.
네.
저 오늘 막공입니다.
밥이 안 넘어간다. 잉국이도 못 보는데 이거.
젓가락은 안 내려놓으시는데요? <laughs>
살기 살기 살고 혈압이 오를 것 같고 당뇨 겁나게 올 것만큼 같은 다 밤양갱.
아이씨.
널 위해 가져왔어 밤양갱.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분장을 마치고 이제 또 다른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이거 스티커 붙여놨네.
아이, 그럼요. 오늘 막공이시니까 잘해드려야죠.
우리 사랑 절대 변치 않아.
역시 2024 최고의 뮤지컬 배우.
오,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여기 앵무새 아니야?
아니요.
후히히하히히항.
갈게요.
와, 너무 땀나. 몰랐지? 전혀 몰랐지. 완전 몰랐지. 여기 쌓인 거 아니죠? 두들겨 맞고 왔어. 되게 기분 좋은 다구리.
아니, 저한테 몰래 슬쩍 알려주더라고요.
아, 그래?
네,
그래서 너가 찍겠다고 해서 간 거구나.
네.
너도 그러면 그 중에 하나였네. 일로 와.
네.
인사 한번 해.
안녕하세요. 저는 저기 <clears throat> 머리가 <laughs> 이거 못하겠어요.
뭐라 해. 고생 많이 한 우리 작곡부.
영광이었습니다, 형님.
여러분들 몬테크리스토 재밌으셨죠? 저도 재밌었습니다. 씩씩하지?
웬 도라이 하나가 <laughs> 계속 쳐다보고 있어.
눈을 떼지 않지. 난 카메라에서 시선 떼지 않아.
<laughs> 솔로가 무서워.
인국 씨 한마디 해주세요, 우리.
어우, 땀나냐? 몬테크리스토 작품과 우리 배우분들, 모든 스태프분들 전부 다가 저를 다시 한번 뮤지컬의 불을 피워줄 수 있는 그런 걸 만들어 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래서 저는 이제 계속 볼 거니 작품에서 만납시다.
하나, 둘, 셋.
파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아, 고막이 아프다.
야, 찍고 있어.
왜 이렇게 깜찍깜찍하게.
슛, 나의 피앙세. 잠깐 위로 좀 갈래? 옷 벗어야 돼.
파이팅 하십시오. 인국 서인국.
예, 서인국!
서인국 사랑해요. 콘서트야, 콘서트. 났어.
다신 지옥성이 없는 것처럼.
형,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나 느꼈어. 형 마지막에
와! 화 몬테 갔다 오겠습니다.
파이팅 하시죠.
파이팅 하시죠.
저 정말 어릴 때부터 형 너무 좋아했는데 이렇게 같이 공연할 수 있게 돼서 정말 정말 좋았어요.
애기야, 너무 귀여워 넌 나의 애기야.
선물할게 끔찍한 지옥 너희들에게 공포와 두려움 용서를 바라지 신의 뜻으로 가네.
항상 이제 3개월 동안 공연장이 터지게끔 만들어주신 여러분들에게 너무 감사드립니다. 끝으로 제가 사실 마지막 인사를 뭘 할까 좀 고민을 했었는데 저희 파이팅 콜이 있어요. 돛을 올려라 하면 여러분들은 가자 몬테크리스토 섬으로 라고 크게 외쳐주시면 됩니다. 할 수 있죠? 자, 돛을 올려라! 몬테크리스토 섬으로!
공연이 끝났습니다. 와, 진짜 오늘 마지막 공연 혼신의 힘을 다 끌어다 불태웠습니다. 너무 기분 좋아요. 정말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제가 몬테크리스토 작품을 연습까지 포함해서 5개월 정도 됐는데 너무 즐거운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긴장을 많이 했거든요. 뭐 틀리기도 많이 틀리고 했었는데 항상 저희 동료 배우분들 같이 재밌어 해주시고 즐겨주시고 위로도 해주시고 뮤지컬 한 공연 하나하나마다 저한테 굉장히 큰 힘을 준 것 같아요. 성공적인 마무리를 할 수 있었던 거는 저희 팬분들 그리고 뮤지컬 자체를 사랑해주신 관객분들 덕분이라고 저는 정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곧 무대에서 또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안녕 몬테야, 안녕 에드몬드야, 잘 살으렴. 빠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바바.
나 언제나 서 있을 거예요. 우리 함께 어떤 어려움이 막아서도.